자, 제가 주문한 파스타가 지금 조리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음, 셰프가 지금 에멀전을 잘 하고 있습니다. 네, 파스타. You and me. 어, 되게 어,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. 시원하고 밖에 광경이 다 보여지고 너무 좋습니다. 어, 회사는 금요일 오후 어, 저만 행복하게 여유를 즐기는 것 같네요. 밖에, 밖에 정말 전망이 너무너무 좋아요. 음, 밖에 항도 있고요. 성도 있고 너무너무 저녁에는 이제 연인들과 함께 오면 정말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아요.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고요. 한 선택의 폭은 별로 없어요. 마르티노, 마르티노 어, 파스타만 사용해서 메뉴가 제공이 되니까 그거 하나가 약간 좀 안타까운 것 같지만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. 일 층은 테이크아웃 하고요. 그 다음에 일 층에 같이 이제 판매점까지 같이 하고, 뭐 이 층에서는 이렇게 파스타 바가 잘 갖춰져 있네요. 그러면 제게 잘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음.